십일월 구일 토요일 십일 경주 국산 삼 등급 천육백 미터 편성입니다. 네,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앞선이 좀 타이트하게 진행될 수 있는 흐름이다. 그래서 라스트에 한 발을 써줄 수 있는 삼 세마 예, 만대로 삼 세 순말이죠. 십 전 삼 승 이 착 이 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얘는 천육백 미터에서 경쟁력을 보여줬죠. 사 등급에서 네, 삼 차, 그리고 우승을 하면서 삼 등급으로 승부를 했습니다. 네, 어느 정도 순발력도 있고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의 끝걸음으로 성적을 냈던 말이죠. 그래서 안정적인 각지를 보유하고 있는 말입니다. 거리를 늘리면서도 좋은 성적을 이어왔고요. 지난 삼 등급 승군전은 천팔백 미터 장거리 첫 출전을 하고 뭐 결과는 육 착이었긴 하지만, 어, 충분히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줬고, 당시 레이스가 좀 자신의 페이스대로 풀리지 않았다는 그런 점에 좀 아쉬웠고요. 근데 이번에는 천육백 미터 편성에 나서고 있는데 앞선을 욕심낼 수 있는 말들이 다수 보입니다. 그래서 라스트에 한 발을 이제 노려볼 수가 있다. 네, 지난 삼 등급 승군전 천팔백 미터 네, 삼 번 게이트
혼합 삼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경주 서울의 일경주 출발했습니다.
네, 무난한 스타트와 함께
출발 직후 바깥쪽으로 기다리는 모습을 보였던 십일 번, 일 번 우루스 퀸이 사 번은 오 번 메타 블레이드 등입니다.
네, 따라가는 레이스를 펼치면서 네, 앞에 이제 선두그룹을 좀 빠르게 이끌고 그 뒤에 중반 그룹을 따라가고 있었던
계속된 선두, 바깥쪽에서 따라붙는 두 마리, 안쪽에서는 칠 번 플라잉스타가 선두 유지하고 있고 바깥쪽 구 번 빅토리 히트가 삼 위에서 이 위까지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일마신차 우세를 지키고 있는 칠 번 플라잉스타가 경주를 빠르게 이끌고 있고 구 번 빅토리 히트가 이 위로, 육 번 써니로드는 거리차가 조금씩 벌어지면서 삼 위권 밀려납니다.
경기였습니다. 근데 이쪽에 안쪽 일 번 이제 우르스킨 옆에 붙여놓고 레이스를 풀었는데, 우르스킨이 좀 안쪽에 들어가지 않고 이제 중간에 위치해서 레이스를 풀어가면서 저 나중에는 좀 페이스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그 하필이면 그 옆에 붙어 있었던
안쪽 이 번 펀크레이지와 일 번 울스퀸, 바깥쪽 삼 번 만데로가 중위권을, 하위 그룹에는 오 번 메타블레이드와 사 번 홀리데이 참, 십 번 마이티 션과 팔 번 골든 아너, 최하위권에는 십일 번 힐링 헤이븐입니다. 선두는 여전히 칠 번 플라잉스타, 이제 격차는 삼 마신 넘게 벌어져 있습니다.
네, 만대로가 조금 피해를 좀 받았고 좀 원활하게 풀어내지 못했습니다.
이제 삼 코너를 진입하는 시점에서 칠 번 플라잉스타와 유승원 기수가 단독 선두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리를 잡지 못하고 다소 외곽으로 돌 수밖에 없었던, 어, 지난 천팔백 미터.
이 번 펀크레이지가 이때 이 위권까지 도약하고 구 번 빅토리 히트 역시 뒷선으로 밀려납니다.
근데 첫 거리 역섰고 좀 선두가 좀 플라잉스타가 빠르게 이끌었던 페이스,
칠 번 플라잉스타와의 격차 좁혀내고 있는 이 번 펀크레이지와 이동하 기수 두 마리가 먼저 직선주로 바라봅니다.
그리고 자리 선점이 원활하지 못했다는, 어, 그런 좀 아쉬운 부분이
안쪽에 선두 지켜내고 있는 칠 번 플라잉스타, 경기도지사배 준단독 선두에 이 번 펀크레이지와 이동하 기수다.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라스트 퍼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다.
칠 번 플라잉스타는 여유가 있습니다. 계속된 선두 독주를 이어나가는 칠 번 플라잉스타와 이 번 펀크레이지, 삼 위권 다툼에는 동반 사 번 홀리데이 참이.
네, 이렇게 육 차 이제 첫 거리라는 점, 그리고 이번에는 천육백 미터 거리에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얘는 사실 평소 이제 조교 때 막 빠른 스피드로 가는 말도 아니고 또 강하게 조교를 시키지 않았던 이제 말이 컨디션 위주로 했었고, 막 빠르게 가려고 해도 말 자체가 빨리 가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왔던 말이기 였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지금 병합훈련을 하는 모습은 상당히 많이 호전된 모습입니다. 이제 오 군 아쿠아라인과 병합훈련을 하기 때문에, 아니 하위군이랑 하는데 뭐가 좋냐라고 보실 수도 있지만, 지금까지 이런 훈련, 병합훈련을 하지 않았던 말입니다. 상당히 강도를 이제 올렸다. 그리고 아쿠아라인은 두 살인데 데뷔전 바로 우승, 그리고 오 등급 승분전에서 바로 입상. 그래서 두 번을 뛰었는데 복승률 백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 기대치가 높은 이세마죠. 그래서 만대로는 이제 컨디션도 이제 올라와 보이고, 천육백 미터 적정거리, 천육백 자신의 성적을 냈던 거리, 그리고 흐름도 이제 역전을 노려볼 만하다. 주중까지 이상이 없는 컨디션을 유지해 준다면 초도 승부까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of everything you know that you could get. Don't let them guide your life towards regret. I'll fight for what I love with every breath. My past is filled with things I won't forget. I use them all to push me to my best. So treat the worst of times just like a test. If only I could go back in time, I'd tell myself that everything will end up alright. Just push yourself, test yourself, figure out what you like, and find your limits, don't be rigid, always work towards a prime. Surround yourself with open minds, people can change your life. A few friends with intent can help you feel alive. Find a passion, take some action, and with a little time, just be patient, make a statement, try to enjoy your life. They'll try to kick you while you're down.